해병대 기수 청기 인사드리겠습니다. 필승. 자, 오늘 프로토 승부식 127회차 유럽 챔스리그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했습니다. 유벤투스와 슈투트가르트 첫 번째, 자, 애스턴빌라와 볼로냐 경기로 자, 두 경기를 준비를 했으니까 짧게나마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자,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과 추천 조합은 선배님들 이 영상이 끝나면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주시면은 자, 무료로 픽 조합도 공유로 짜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승! 자, 유벤투스와 슈투트가르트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새벽 4시에 알리안츠 스타디움 토리노라는 유벤투스 홈에서 슈투트가르트가 원정에 나서죠. 현재 2승 7위를 기록하고 있는 유벤투스고, 슈투트가르트는 1무 1패로 승점 1점에 24위를 기록하고 있는 슈투트가르트입니다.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을 보시더라도 유벤투스는 4-1-3-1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슈투트가르트도 4-1-3-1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똑같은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쓸 것으로 보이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유벤투스 쪽으로 1.9 약 2배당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하지만 슈투트가르트 승무 쪽으로는 배당 흐름이 계속 떨어지는 추세를 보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2.5 언어 기조에서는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떨어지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 해외 구매 지표도 한번 보시면 14,000분 중에 이 경기는 유벤투스 쪽으로 71% 갈 정도로 유벤 쪽으로 구매는 많이 높지만 현재 정배는 유벤투스 쪽으로 줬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것은 슈투트가르트 승무 쪽으로 현재 배당이 계속 떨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겠고, 자, 그리고 결론적으로도 말씀을 드려보면은 자, 현재 유벤투스는 4-1, 아까도 4-1-3-1 아니면 4-3-3 포메이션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에. 자, 이 알드리지 콘세이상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시도하고 직전 라치오전에서 1대0 승리하며 상대 퇴장 이슈 덕분에 경기를 주도했죠. 하지만 쿠프메이너스 곤잘레스 결장으로 공격이 약해질 것으로 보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블라호비치가 건재하여 찬스를 생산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죠. 자, 이거 슈투트가르트도 4-3-3 똑같이 4-1-3-1과 4-3-3의 포메이션을 선호합니다. 자, 레빌린과 리더를 통해 속공 전개를 시도하고 최근 바이에른 뮌헨에서 4대0 패배하며 무기력한 모습을 보였고, 이번 경기는 핵심 공격력 자원 퓨리의 결장으로 측면 영향이 약해진 상황이죠. 자, 데미로비치와 운다브 역시 고립될 가능성이 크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유벤투스는 공격력이 다소 약해질 수 있지만 슈투트가르트 수비 라인 충분히 공격할 것으로 보이고, 유벤투스 경기를 지배하며 승리할 것으로 봐지면서 이 경기는 유벤투스 승과 저 언더로 첫 번째 경기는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고, 자, 두 번째 경기도 한번 넘어가시기 전에 짧게 한마디만 말씀을 드리면은, 경기 영상 들어가기 전에 선배님들 스포츠 적중하기 힘드시죠? 이 네 가지를 해결하기 위해 분석하는 해병대가 해결해드리겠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이 아래 고정 댓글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애스턴빌라와 볼로냐의 경기입니다. 자, 새벽 4시에 빌라파크라는 애스턴빌라 홈에 볼로냐가 원정에 나서죠. 애스턴빌라는 앞전에 2승으로 승점 6점을 거뒀고 볼로냐는 1무 1패 승점 1점에 26위를 기록하고 있는 볼로냐가 원정에 나서죠. 자, 일단 두 팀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보시게 되면은 애스턴빌라는 4-1-3-1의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 볼로냐도 4-1-3-1의 현재 예상 전술과 예상 라인업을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고, 해외 배당 흐름을 보시더라도 일단 정배는 애스턴빌라 쪽으로 1.6 정도의 정배를 줬지만 배당 흐름이 내려가는 것보다 올라가고 있는 배당이 높고, 하지만 승무 쪽으로 중에서는 무승부는 현재 배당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2.5 어느 기조에서도 현재 오버가 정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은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 언더는 역배를 받았지만 배당 흐름이 떨어지고 있는 추세를 짧게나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해외 구매 지표도 한번 보시면은 13,000분 중에 애스턴빌라 쪽으로 77% 정도로 애스턴빌라 쪽으로 많이 몰려있다는 점을 보실 수 있겠고, 자, 경기 결론적으로도 말씀을 드려보면은 현재 애스턴빌라는 4-2-3 포메이션 선호하고 있고 베일리, 로저스, 램지의 중심으로 지공 전개를 합니다. 직전 풀럼전은 3대1 승리하며 집중력 있는 공격 전개로 화력대에 승리를 했고 와킨스의 침투와 연계 득점을 기대하게만 만들죠. 자, 볼로냐는 4-2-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오르셀로니, 카스트로의 중심으로 속공 전개를 시도하고 있고, 최근 제노아 원정에서 2대1 무승부를 기록했으나 두 골 차이 리드를 지키지 못하며 아쉬움을 남겼죠. 자, 주전 강 공격자인 온도의 에비샤의 결장으로 인해 세밀한 역습은 어렵고 아스톤빌라 수비를 공략하기는 어려울 것으로 봐집니다. 자, 이 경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아스톤빌라 화력이 있어 유리한 상황이며 볼로냐의 부상자 명단이 길어 공격 전개가 어려울 것이고, 아스톤빌라 승리가 유력하며 언더 배팅이 적합할 것으로 예상하면서 볼로냐는 답답한 경기를 이어갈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이 경기는 아스톤빌라 승가 저는 언더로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와 두 번째 선배님들 말 그대로 초안 영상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고, 더욱더 디테일한 분석 추천 조합은 자, 이 영상이 끝나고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문의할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자, 분석한 해병싸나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필수.